아직 안 들어왔고.
이거 B 막았어, B 막았어. 이거 A 무조건 A.
아, 천막.
아, 왔다 왔다. 이거 에브대 둘, 에브대 둘.
하나 더.
에브대 둘이었.
우리 A 3명이니까 막을 수 있죠?
막음, 이미 막음.
오케이. 센터클, 센터클. 내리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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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샷, 내리막 월샷. 정확히 내리막에 있어요. 월샷.
둘 이거 센쇼 사운드, 센쇼.
나이스.
센 보좀 보죠.
스나클, 스나클, 스나 없다.
이거 B롱 하나.
스나클, 삐롱 라플, 삐롱 가자.
애전.
B롱에
에롱 하나, 에롱 하나, 에롱 하나.
네.
삼각대 붙었다, 붙었다.
B방 라플, B방 라플.
삐롱 예전, 삐롱 예전, 삐롱 예전. 나이스.
아,
삐롱, 삐롱.
야.
에브대포 안 맞았어요.
이거 B방 먹었어요, 지금.
뭐 센터 들어왔었어요?
아, 늦었어요. 에브다 하나, 에브다 하나.
영코 필?
B방 하나.
센인 P40 에서
어디?
다운, 다운, 다운.
에서.
센 다 다운, 센 다 다운, 센 다 다운. 센 다 다운, 다 다운 안 하고 돼요.
B롱 하나 더. B롱 하나 더. B롱 하나 더.
라스트 센 사과박스. P50, P50. P50, P50. 사과박스. 아, 우리 가뒀다, 가뒀다. 싸우는 중. 칼 들고 와야 돼, 감봉님.
이거 안 갈게, 안 갈게.
내리막으로 간 거 몰라, 이제.
그냥 B방 먹어놓을게, 그럼.
일단 내리막은 안 왔고.
내리막 클.
센터 클리어예요, 그러면?
직길로 간 거 몰라요. 아, 몰라요.
몰라요. 센터 그거 몰라. 울센 간 거 몰라요.
센님 몰라, 센님 몰라. 우리 삐롱으로 간 다 몰라.
같이 다니면 될 것 같은.
각자 설치 각자 하셔도 돼요, 그냥.
봐봐.
신방인. 나이스.
피 몇? 영코 피 몇?
몰라, 못 봤어, 못 봤어. 40, 한 40 되는 것 같아.
적센 라플.
스킬 아니야?
아, 네모 P5.
나 총알이 없어.
쓰레기통 P40. 대문.
설할게요, 저.
물총이었다는데? A 물총이었대요. <laughs>
예, 센터였는데. 센터 P70.
뭐, 이런 거야 돼, 이런 거. 나 대문 보는 중.
확인. 애쇼 보는 중.
킬대시, 스나 킬대시인데?
이제 돌리는 거 볼게요.
네, 돌리는 거. 사운드, 애셔서 왔다.